마이너스. 자, three step 육 번 가볼게요. 자, 육 번의 정답은 십팔이 정답입니다. 십팔. 자, 같이 한번 보면 x의 범위가 영과 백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k가 영과 일 사이고 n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요 관계를 만족한대. 자, 그랬을 때 에프티의 값이 정수가 되는 에프티의 값이 정수가 되는 t의 개수를 우리는 지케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얘가 팔십오가 되는 얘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자, 일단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식에다가 n이 일부터 이십오에 해당되는 자연수다라고 했으니까 일부터 몇 개만 대입해가지고 어떤 함수인지를 찾아볼게. 자, n 대신에 일을 싹 넣어주면 에프엑스는 n 대신에 일 들어가면 이의 케이제곱에 sin 이분의 파이 x, n 대신에 일 들어가면 영보다는 커 나왔고 x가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케이의 제곱에 sin 이분의 파이 x에 n 대신에 영 들어가면 이보다는 커 나왔고 x가 아니 n 대신에 일 들어가면 이보다 커 나왔고 사보다는 작다. 이 들어가면 이케이의 세제곱에 sin 이분의 파이 x에 n 대신에 이 들어가면 사보다는 커 나왔고 육보다는 작다. 마이너스 이케이의 네 제곱에 sin 이분의 파이 x에 육보다는 커 나왔고 팔보다는 작다. 삼 들어가면 이케이의 오 제곱에 sin 이분의 파이 x에 뭐 이렇게 이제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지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주어진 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일단 지금 어 뭐야 여기는 다 동일하지. sin 이분의 파이. 그렇기 때문에 요 sin 이분의 파이라는 요 함수는 요 함수들은 주기가 이 파이 나누기 이분의 파이가 되니까 사다라는 게 나오죠. 주기가 사. 그래서 일부터 사까지 안에서 사인 그래프 하나가 반복인 거지. 이 정도만 그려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영부터 이까지부터 생각해보면 얘는 뭐야? 주기가 사면서 k가 영과 일 사이라고 해서 영보다 크니까 최대값이 이 케이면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케이 사인 함수가 되겠지. 그러면 최대값이 이 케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케이 인 영과 사 사이의 사인 함수. 얘를 한 축으로 가는 사인 함수인데 영부터 이까지만 해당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되겠죠. 영부터 이까지. 얘가 영부터 이까지 함수고 여기가 이 케이. 자, 그 다음에 이부터 사까지 함수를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주기는 똑같이 사가 되고요. 이번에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이니까 얘는 최대값이 이 케이 제곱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인 사인 함수인데 여기서 이 케이랑 이 케이 제곱을 비교해보면 k가 영과 일 사이기 때문에 제곱하면 제곱할수록 계속해서 작아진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감소함수. 그래서 이 케이보다는 이 케이 제곱이 더 작을 거고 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만약에 얘가 플러스라면 그대로 요렇게 그려지는 요 함수가 될 건데, 그지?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얘를 x축 대칭시킨 x축 대칭시킨 요 함수가 x축 대칭시킨 요 함수가 마이너스를 달고 있는 함수다라는 거지. 요 x축 대칭시킨 요 함수. 됐어? 근데 요 함수에서 이부터 사까지 해당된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되는 거야. 이부터 사까지. 이부터 사까지. 자, 그 다음 사부터 육까지는 이번에 또 앞에 곱해진 게 이 케이 세제곱이네. 한 번 더 케이제곱이 들어갔으니까 얘보다 또 더 작은 이 케이 세제곱을 최대값으로 가지면서 사부터 육까지 해당되는 사인 그래프다. 요렇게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육부터 팔까지는 마이너스 또 붙였으니까 x축 대칭시켜서 x축 대칭시키기 전에는 음수였는데 대칭시키면서 양수. 근데 최대값은 이 케이의 네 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어떤 규칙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지 알겠지? 응. 그래서 요 함수가 지금 현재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백까지 있다 이 말이야. 백까지.
자, 그랬을 때 자, 에프티가 정수가 되는 t의 개수를 지케이라고 한대. 에프티. 그럼 지금 그려진 함수에서 가장 큰 값으로 보이는 건 얘가 가장 큰 값이잖아. 이케이 제곱. 그럼 이 이케이, 아, 이케이. 이케이의 값이, 값의 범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 여기서 k가 영과 일 사이에, k가 영과 일 사이. 그럼 여기다 두 배 해준 이케이는 영과 이 사이다라는 거 알겠어? 이케이는 영과 이 사이. 그렇기 때문에 얘가 영과 이 사이에 있으니까 이 y 값이 가질 수 있는, 에프티가 가질 수 있는 정수는 뭐다? 에프티가 가질 수 있는 정수는 영과 이 사이에 있는 정수, 얘가 영과 이 사이니까 가질 수 있는 정수는 영과 일이다 라는 거지. 이는 못 갖겠지. 이는. 이케이가 이보다 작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에프엑스가 영일 때, 에프엑스가 영일 때의 영이라는 정수를 가질 때의 t, x의 개수를 세보자라는 거야. 그럼 지금 그래프 봐봐. 어디서 영이야? 영, 이, 사, 육, 팔. 계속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x가 영, 이, 사, 육, 팔 해가지고 어디까지? x의 범위 영보다 크거나 백보다 작다니까 구십팔까지. 에프엑스의 값이 영이 되는 x는 영부터 구십팔까지의 짝수다. 그래서 몇 개 나온다? 오십 개의 x가 나온다라는 거지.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영의 정수가 되는 개수가. 자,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뭐다? 팔십오 개가 되는 정수의 개수가 팔십오 개가 되는 k를 찾아서 걔를 a라고 놓겠다 이 말인 거잖아. 됐어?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이 x의 개수가 삼십오 개가 되려면 어떠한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 자, 일단 일이 될 수 있는 게 일이 될 수 있는 게 어, 여기 꼭지점에서 여기서 일이 될 수도 있고 여기 밑에서도 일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맞아? 꼭지점일 때가 아니라 어. 만약 요렇게 꼭지점, 그러니까 가장 높은 값, 사인 함수에서 가장 높은 값에서 일이 아니라 그 사이에 있는 값에서 일을 갖게 되잖아. 여기가 일일 수 있잖아. 그럼 개수를 세보면 몇 개? 두 개. 일이 되는 정수의 개수. 만약 좀 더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일이 돼버린다면 개수 몇 개? 네 개. 맞아? 이렇게 이번에는 일이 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러니까 사인에서 가장 높은 최대값에서 일을 갖지 않고 그 사이값에서 일을 갖는다면 일이 되는 x의 개수는 항상 짝수개로 존재할 거다 이 말이야. 짝수개. 이해돼? 그런데 얘는 삼십오 개인 홀수잖아, 홀수. 그렇다면 일은 어디서 가져야 된다? 바로 이 사인에서 최대값을 갖는 이 값들에서 가져야 된다 이 말이야. 여기가 만약 일이라면 x의 개수는 한 개. 맞아? 만약 여기가 일이라면 이때는 하나, 그리고 앞에서 두 개, 세 개. 이해돼? 만약 여기에서 일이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이해됐니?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개인 홀수의 개수를 가지려면 여기 사인 함수에서 최대값을 갖는 이 값에서, 즉 이 케이의 n제곱에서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이 케이의 n제곱에서 일. 그 사이에 있는 값에서 일이 돼버리면 짝수개씩 항상 어디서 갖던지 간에 짝수개씩 존재하기 때문에 홀수개인 삼십오 개를 가지려면 여기 이 케이 n제곱에서 일을 가져서 그 전까지 다 두 개씩 생기고 여기서 하나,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된다라는 거지. 이게 삼십오 개 존재하려면 k의 몇 제곱일 때 일이 돼야 삼십오 개가 존재하냐 이 말이야. 규칙을 찾으시면 돼요. n이 일이면 k의 거듭제곱, 얘가 일이면 정수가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개수는 한 개, n이 이, 여기가 n이 이, 이 케이의 제곱이 일이 되면 몇 개? 세 개. 이 케이의 세제곱이 일이 되면 다섯 개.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규칙이. 맞아? n이 k일 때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삼십오가 되는 k는 십팔이다 이 소리지. 그래서 이의 k의 십팔 제곱이 일이 될 때, 이의 k의 십팔 제곱이 일이 될 때 삼십오 개인 개수가 생겨서 전체적으로 팔십오 개가 된다. k는 이분의 일에 십팔분의 일 제곱. 그래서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로그 이분의 일에 십팔분의 일 제곱에 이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얘 앞으로 싹 나오면 역수돼서 십팔이다 라는 값을 갖는다 라는 거죠.